살다 보면 우리는 수없이 흔들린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예상치 못한 일에, 혹은 자신이 만들어낸 불안에. 그럴 때마다 마음속에서는 이런 속삭임이 들려온다. 이렇게 사는 게 맞을까? 그러나 인생은 흔들림을 피하는 법이 아니라 흔들리면서도 무너지지 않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다. 첫째, 강해져야 한다. 하지만 그 강함은 누군가를 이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약함을 다스리기 위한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인간은 고통을 통해 자신을 단련한다. 시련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단단하게 만든다. 진정한 강함은 소리치지 않는다. 조용히, 그러나 끝까지 버티는 마음이 그것이다. 둘째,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 냉정함은 차가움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힘이다. 누군가의 말에 즉각 반응하지 말고 상황을 한 발짝 떨어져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한다. 감정이 격해질수록 생각은 흐려진다. 진짜 지혜는 차분한 침묵 속에서 자란다. 셋째, 독해져야 한다. 여기서의 독함은 잔인함이 아니라 결단력이다. 나에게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더 이상 나를 소모시키는 일을 멈출 줄 아는 용기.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인생의 불필요한 짐들이 하나씩 떨어져 나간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고독을 선택하는 자는 가장 위대한 용기를 가진 사람이다. 넷째, 자제하라. 분노나 감정은 한순간이지만 그 여파는 길다. 순간의 말이 평생의 관계를 망치기도 한다. 한 발 늦게 말하라. 침묵은 때로 천마디 말보다 강력한 설득이 된다. 조용히 행동하는 사람은 결국 신뢰를 얻는다. 다섯째, 겸손하라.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다. 사람은 언제나 자신이 옳다고 믿고 싶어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한다. 지혜로운 이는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다만 세상을 이해한다. 쇼펜하우어의 말이다. 여섯째, 오늘을 살아라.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불안이 오늘을 좀먹는 가장 큰 적이다. 우리가 진짜 잃는 것은 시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집중이다. 과거는 이미 흘렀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삶은 언제나 현재의 연속이다. 일곱째, 비우는 법을 배워라. 무언가를 얻으려면 먼저 손을 비워야 한다. 마음속 불만, 욕심, 비교를 내려놓으면 진짜 나다운 길이 보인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행복은 욕망의 충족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욕망의 소멸에서 온다. 채우려는 자는 끝없이 부족하고 비우는 자는 이미 풍요롭다. 여덟째, 배우는 걸 멈추지 마라. 배움이란 단순히 지식을 얻는 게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는 또 하나의 길이다. 책에서, 사람에게서, 고독 속에서 무언가를 배우는 사람은 절대 늙지 않는다. 인생의 마지막까지 배우는 사람은 세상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다. 아홉째, 울어도 된다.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회복의 징표다. 참지 말고 흘려보내라. 아픔을 버리지 않으면 기쁨이 들어올 자리가 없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감정을 이렇게 표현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고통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다. 그 말처럼 눈물 뒤에 오는 평온은 아무리 강한 사람도 흉내 낼 수 없는 깊이다. 열째, 감사하라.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지 못하면 무엇을 가져도 행복할 수 없다. 감사는 결핍 속에서 피어나는 가장 단단한 기쁨이다. 매일 아침 숨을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라. 그것이 삶을 지탱하는 가장 근원적인 힘이다. 삶은 언제나 우리에게 묻는다. 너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놓고 있는가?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인생의 행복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태도로 삶을 대하느냐에 달려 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강해지고 냉정해지고 비우고 배우는 그 과정 속에 있다. 오늘 하루 단 한 줄이라도 이 말을 떠올려라. 그 순간 삶은 조금 더 단단해지고 마음은 어제보다 가벼워질 것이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두 가지 마음을 품는다. 하나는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은 마음, 다른 하나는 지금의 나로 충분하길 바라는 마음. 이 두 마음 사이에서 사람은 끊임없이 흔들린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행복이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습관에서 비롯된다. 결국 행복은 비교 속에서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 있다. 삶이 무너질 것 같은 날이 있다. 아무리 애써도 결과가 따라오지 않고 좋은 마음으로 대했는데도 오히려 상처를 받는 날들. 그럴 때는 억지로 버티지 말고 잠시 내려놓아야 한다. 모든 성장에는 쉼표가 필요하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 시간은 멈춤이 아니라 회복의 준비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성취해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짜 성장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다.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과의 관계에서도 평화를 얻을 수 없다. 자신을 이해하는 순간 타인에 대한 이해도 깊어진다. 관계도 마찬가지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 할수록 진짜 나는 희미해진다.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은 훨씬 가벼워진다. 관계를 유지하기보다 스스로를 잃지 않는 데 집중해야 한다. 그게 성숙한 관계의 시작이다. 또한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야 한다. 세상은 늘 말이 많고 사람들은 쉽게 판단한다. 하지만 그 말들에 흔들릴 필요는 없다. 남의 기준으로 살면 결국 내 인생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인 사람은 결국 자신의 삶을 잃어버린다. 진짜 자유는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삶의 속도를 늦춰야 한다. 빠름보다 중요한 건 방향이다. 모두가 달리고 있을 때 잠시 멈춰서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는 일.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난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루를 바라보면 보통의 일상 속에도 감사할 순간이 숨어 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다. 행복한 사람은 하루를 인생처럼 살고 불행한 사람은 인생을 하루처럼 흘려보낸다. 그 말처럼 하루를 충실히 살아내는 일은 단순하지만 가장 깊은 철학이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조금 더 천천히 걷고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하고 조금 더 자신에게 관대하라. 타인에게 쏟는 이해의 절반만이라도 자신에게 돌려준다면 삶은 이미 달라질 것이다. 모든 철학은 결국 마음을 다루는 기술이다. 삶의 무게는 변하지 않지만 그 무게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언제든 바꿀 수 있다. 그리고 그 태도의 차이가 고통과 평온을 나눈다. 오늘 이 순간 쇼펜하우어의 말 한 줄만 기억하라. 삶의 지혜는 복잡한 이론이 아니라 단순한 마음의 평온에서 완성된다.